트바로티 김호중이 식지 않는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. 29일 오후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김호중의 공식 팬카페 회원 수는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앞서 오픈한 지 3개월도 채 되지 않아 회원 수 7만 명을 돌파했던 김호중의 공식 팬카페는 2020년이 가기 전 10만 명을 돌파했고, 김호중은 10만 아리스라는 든든한 지원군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 올 한해 트바로티 파워를 제대로 보여준 김호중은 정규 앨범 우리가를 비롯해 아리아집, 이탈리아 칸초네집으로 나뉜 클래식 앨범으로 각종 온라인 실시간 음원 차트 섭렵은 물론 한터차트 음반 부문 상위권에 랭크되는 등 압도적인 초동 판매량까지 기록해 보였습니다. 뿐만 아니라 김호중의 우리가는 지난 10월 유럽의 빌보드인 월드 뮤직 어워즈의 United World Album 차트에서 44만 장 이상의 판매량으로 1위에 오르며 K트롯의 글로벌화에도 앞장선 바 있습니다. 트롯부터 클래식까지 다양한 장르 소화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김호중은 입대 전 준비한 콘텐츠들로 군백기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.
CBC.